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게 칩샷을 하실 때는 풀스윙도 마찬가지지만 항상 피니시를 5초 동안 해주는 겁니다. 5초 동안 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피니시는 항상 5초 동안 하셔서 여러분들의 균형감을 잡아주십시오. 균형을 잘 유지해야 됩니다. 이렇게 공을 컨택만 하는 걸 하지 마시고, 컨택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항상 피니시를 5초간 하면서 밸런스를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항상 피니시를 5초간을 통해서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항상 습관을 들이시는 거예요. 피니시를 5초간 왼팔을 리드해서 5초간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셔서 여러분들이 항상 균형감을 유지하는 습관을 들이실 때 여러분들은 실력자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항상 피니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 동안 하십시오.